꺄! 여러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직 안 들어왔으니까 들어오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네, 들어오셨어요. 저희 일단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요찐! 요찐!
안녕하. 우리 왜 이렇게 더럽지? <laughs> 여자친구의 퇴근길.
아? 아니, 안 들어.
여러분, 우리 1위 했어요, 1위.
왜 안 뜨지?
핑거팁 1위.
네, 여러분 버디 너무 고맙습니다.
Thank you, buddy.
Thank you.
다 버디 덕분
어디 진짜 짱.
너무 사랑스러워. 자, 우선 또 한 명씩 저희가 차에서는 항상 좀 얘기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한 명씩 한 명씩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우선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핑거팁으로 1위를 할 수 있었어요.
예!
<laughs> 다들 여러분 덕분인데 진짜 너무 감사하고 항상 그 감사한 마음을 뭔가 표현을 잘 못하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고, 남은 활동 기간 여러분들과 더 재밌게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을 좀 볼까요? 사랑했어, 사랑했어? <laughs> 사랑해, 고생했어, 우리 애들 있고, 소원아 이쁘다. 울지마, 울지마. 안 울지요. 저 오늘 울지 않았어요.
진짜요?
<laughs> 참았어.
오.
소원 언니 사랑해요. 아니에요, 표현 잘해줘. 헉, 저 표현 잘 해요? 괜찮나요? 뭔가 항상 표현하려고 하면은 좀 그 마음이 어떻게 내가 다 표현을 해야 할까 고민이 많이 됐는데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속상했는데 된다니 다행이에요. 화이팅! 최고예요. 아, 버디가 최고죠. 저희가 지금 더쇼 퇴근을 하고 숙소에 가고 있는데 내일 또 쇼챔피언이잖아요. 쇼챔피언을 위해서 오늘 꿀잠을 자고 여러분들을 만나게. 오늘 또 평일이고 그런데 아침부터 진짜 팬분들께서 응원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진짜 본방송 때도 그렇고 녹화 때도 그렇고 너무 너무 힘내서 할 수 있었어요. 아, 울고 싶어. 우세요. 우셔도 돼요. 좋은 날이니까요. 축하해요. 내일 뭐해요? 내일 쇼챔피언도 있고 라디오도 있고. 오늘 사탕 너무 고마워. 오늘 사탕 고마웠고 너무너무 고마워. 사탕 오늘 화이트데이잖아요, 여러분. 화이트데이 와! <laughs> 와!
<laughs> 네, 화이트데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팬분들께, 오늘 오신 팬분들께 사탕을 드렸는데 그것도 저희가 줬다고 안 먹지 말고 먹을 수 있을 때.
사탕 먹을 요찐.
사탕 먹을 요찐.
사탕 먹을 요찐 없어.
사탕 있는데 초코맛 있고 레몬 라임
요찐이 뭐야? 요찐이 뭐야?
다음!
있고.
여자친구. 그게 여자친구야? 요찐이야?
여친. 요찐. 요찐. 사탕 먹을 요찐.
여친을 요찐이라고 불러?
나 무슨 맛 골라주세요.
전 지금 사탕을 먹지 않겠어요.
나 상큼한 거.
언니는요?
예린씨 콜라. 나 콜라. 콜라?
제가 오늘도 똑같이 엉엉 울었죠.
콜라 찾기가
눈물이 왜 났을까? 그냥 뭔가 되게
예린씨 초코?
아니요, 저 지금 괜찮아요. 그냥 되게 너무 그냥 그 순간 진짜 버디들밖에 생각이 안 났어요. 너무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받아가지고 너무 고마웠고, 아, 또 눈물 날 것 같네.
Hey, don't cry.
아, 어떡해, 웬일이야. 우리 예린이 언니가 또 감수성도 풍부하고, 물론 오늘 아주 너무 감사한 <laughs> 날이었죠.
울지 마.
네, 여러분, 탕탕탕 사탕. <laughs> 아이고, 맞아요. 전이 울보린이에요, 울보린. 아, 어떡해. 아이고. 네, 여러분. 네, 사실 저도 좀 눈물이 나긴 났는데, 네, 눈물이 나긴 난데, 제가 저희 멤버들 모두 다 비슷했겠지만 컴백 하루 전날에 잠을 못 잤어요. 예, 긴장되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여러 가지 이유로 좀 잠도 안 오고 되게 다들 내 마음도 많이 쓰고 또 몸도 열심히 쓰면서 준비했던 기간인데 이렇게 저에게 좋은 선물을 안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고른 거는 라임 맛이에요. 아! 머리 묶은 거요? 고마워요. 제가 무대에서 머리 잘 안 묶는데 이번에 좀 과감하게 시도해봤습니다. 아, 저 이거 옷이 어제 혼자 브이앱 했던 <laughs> 그거랑 똑같은데 오해하지 마세요. 어제 밤에 처음 꺼낸 거니까는. 아, 꿀잠 자라고요? 아이고. 네, 감사한 마음으로 꿀잠 자야죠. 오늘 화이트데이에 저에게 사탕보다 더 달콤한 선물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어제 유주간 이거 봤어요? <gasps> 아이고, 이걸 또 봐주시다니 되게 늦게 했는데 고마워요. 아유, 피곤해 보인다고요? 버디 꿈꿔? 알겠어요. 생각하면서 잘게요. 제가 또 꿈을 많이 꾸는 사람이라 가지고. 예린 울지 마. 예린 언니, 네, 잘 바꿔드릴게. 아니, 바꾸는 거야? 뭐지? 건네드릴게요.
여러분 저 울지 않았... 아, 저 너무 티나는데? <laughs>
<laughs> 아니야. 쩐이 울었어. 나 다 봤어. 어떤지 알아요? 제가 똑같이 따라해볼까요? 딱 저에게 핸드폰을 건네주고서
<laughs> 아, 예린 언니가 또 우는 게 되게 귀엽거든요.
생겼다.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또 뒤에 은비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 은비들 할 얘기 또 들어봅시다. 아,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엄지랑 같이 방송하고 싶어서 전화하고 있는데 전화를 받지 않네요.
<gasps> 어머지.
엄지 뭐하니?
엄지 아직은 이제 그만 달려.
Thumbs up.
Thumbs up 따봉.
따봉!
여러분 오늘 감사합니다.
맞아, 오늘 버디 최고.
저는 오늘 머리를 넘겨봤어요.
저는 오늘 공주머리를 <laughs> 했는데 풀었어.
공주머리를 아, 풀었어 지금?
풀어가지고 지금 머리가 산발이라 모자를 쓰고 있죠.
왜 이렇게 머리숱이 없어졌지 앞머리가?
아, 나 쉼표머리 좋아요.
진짜?
응.
버디들은 어때요? 제 쉼표머리? 아니, 아침에 제가 원래 오늘 옷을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그 머리를 좀 볶아보려고 어제 V앱 때 머리를 또 할라 했었는데 근데 너무 과할 것 같아서 뭔가 막 초커도 하고 이랬는데 그래가지고 생머리를 했다가 아, 머리에 그래도 좀 시도를 해보자 그래가지고 쌤 앞머리를 볶아볼까요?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맞아.
팬분들이 좋다고 해주시면 언젠간 또 하겠습니다. 좋으면 좋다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예뻐요. 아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진짜 1위 받을 줄 몰랐는데 우리 버디들 때문에 또 1위를 받아보고.
맞아요. 버디 최고야. 요즘 감동받았어. 받았어. <laughs> 감동받았어. 아, 엄지도 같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내가 엄지한테 한 번만 더
엄지의 그 뭐냐 카메라 워킹이 필요해요.
엄지가 같이 하고 싶다고.
내가 들면 눈, 코, 입이 없어진다? 아, 눈, 코, 입만 생긴다? 버디들 오늘 사탕 많이 받았어요? 저희가 아침에 사탕, 오! 아, 아니구나. 사탕을 뭐냐 팬분들에게 나눠드렸는데 나눠드린 팬분들은 조금 많긴 했지만 그래도 다는 아니잖아요. 버디들 중에. 아, 나 말을 왜 이렇게 못하니? <laughs> 그래서 저희는 마음으로 버디 모두에게 사탕을 드렸답니다.
받았다!
어?
아, 연결이 되지 않아요.
아, 지금 LTE라 그런가 보다. 아, 엄지가 지금 받았는데 연결이 되지 않아요.
어떻게 아시는 대로 음성 통화라도 할까요?
엄지에게 통화를.
따르릉.
오무지.
오무지. 따르릉.
엄지!
어무지! 자, 인사하세요.
고양이 아니야, 고양이?
어무지! 인사해. V앱 중이야.
뭐라고?
V앱 중이야.
V앱 하고 있다고?
네 목소리가 나가고 있어.
지금 스티커라고?
응.
이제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와.
와.
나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응?
잠깐만. 아니, 그 스티커 돌려보면 안 돼요?
너 자다 일어났지?
스티커 돌려보라고? 아, 오키도키.
어.
응. 나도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
아, 아니.
오.
아, 진짜? 그럼 목소리로 얘기라도 해줘. 기다려봐.
응.
자, 말해봐.
여보세요. 제가 원래 이따가
네. 네.
우리 V앱을 잠깐 켜서 인사하려 했는데 이렇게 전화를 먼저 하게 됐는데
아, 혼자? 응.
이따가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거기서 더 할게요. 좀 기다려주고 나는 일단 어디들한테 이따 좀 더 인사하고 멤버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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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무지 사랑해.
오무지상 빠바이.
오무지 수고했어.
여자친구 사랑해.
요찐 사랑해.
요찐.
요찐 엄지 사랑해.
야, 너 너 빨리 자야.
엄지 어메이지.
요찐 사랑해.
얼른 와.
이따 봐.
자, 그러면 우리는 엄지와 전화 연결도 했으니
안녕.
이제 언니들에게 다시 넘겨주겠습니다.
넘겨드리겠습니다.
안녕. 하나만 얘기할게. 자, 갑자기 엄지랑 이거를
뭐지? 약간 그거 손이 없어서 이걸 잡아 넣었는데 제가 아까 우리 방송 끝나고 대기실에 왔는데 엄지한테 단체 그 톡방에 카톡이 와 있었어요. 여러분 알죠?
네.
이렇게 보이나? 이렇게 카톡이 와 있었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무 예뻐. 사랑하는 우리 멤버들 너무 축하해요. 진짜 1위 늘 감사하지만 이번에는 특히나 더 뜻깊어서 꼭 함께하고 싶었는데 오늘 유난히 더욱더 보고 싶었던 날이라 그런지 괜히 더 같이 못 있는 게 아쉽고 그래요. 항상 같이 옆에서 누구보다 힘이 되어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서로 일을 자기의 일처럼 걱정해주고 슬퍼해주고 기뻐해주는 멤버들이 있어서 정말 늘 감사하고 기뻐요. 오늘 다시 한번 너무 축하하고 우리 앞으로 좀 더 고생합시다. 화이팅!
예.
아, 여자친구 멋있다.
예뻐.
진짜 여자친구 멤버 한 명 한 명이 보물이야, 보물 treasure.
진짜 이거 보고 카톡 오빠 안 본 거야? 이걸 보고 울컥했죠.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다 예린이 바꿔드릴게요.
네, 여러분. 처음 뵙죠? 저 예린입니다. <laughs> 네. 여튼 되게 너무 고맙고, 우리 내일도 볼 거고, 내일 모레도 볼 거고, 내일 모레도 볼 거고, 우리 오래 볼 거니까 아까 더쇼에서 얘기한 것처럼 모든 것들은 다 버디들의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진짜 항상 너무 고마워요. 아, 울지 말아요. 저 안 울었어요. 울었어요? 아니요, 저 안 울었다니까요. 자, 그 다음에 하트. 아, 또 운다. 안 울 거거든요. 또 어디 보자. 눈 부었어요. 저 원래 눈이 부어있는 얼굴인가 봐요. 운티가 난다. 운티나? 안 나, 안 나, 안 나. 예린이 코맹맹해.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읽고 싶은데 너무 후루룩 지나가. 뭐 후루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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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다리 안 내려? 아!
아, 실패다.
자, 여러분!
네.
저희 버디한테 인사할까요?
네. 버디 안녕. 인사.
안녕, 잘 자요.
버디! 버디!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안전벨트를 하고 있어서 거기까지 못 가지만 여기서라도 인사할게.
버디!
이게 뭐라?
자, 버디 우리 마지막 인사할게요. 자, 다시 이렇게 와.
이렇게 하라는 거.
이렇게요?
예린 언니가 안 나오네.
됐다.
나왔다요. 저 지금 제 시트랑 똑같죠? 잠시만, 제가 조금 더 누를게요.
자, 벨트는 다 했죠?
네,
아, 당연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벨트 너무 벨트 해도 누를 수 있어요, 이렇게.
너무 못생기게 나오네?
그냥 우리 한 명씩 인사하면 안 될까?
안 돼, 안 돼, 안 돼.
다 합쳐서, 다
아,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얼굴 잘려. 아, 아니야.
아, 힘들어.
이게 뭐야?
되게 힘들었다.
안녕, 여러분.